찬송가 314장 찬송하십시다. 314장입니다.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뻐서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로 5절 말씀을 같이 보십시다. 요한복음 1장 1절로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부터 요한복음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증언하고 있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고 창세기 1장 1절에서 그렇게 시작하고 있잖아요. 그 반면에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게 태초라는 말이 이 창세기와 이 요한복음에 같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조금 뉘앙스와 의미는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기록하고 있는 태초에 하는 우리 한글 말은 브레시트라 하는 히브리 말인데, 이 말은 영원의 시간에서 어느 한 시점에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는 그 어떤 일을 하신 역사하심을 시작할 때에 하는 이런 표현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태초에 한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하나님이 태초에 창조하시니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뭔가 사역하고 일하시는 그때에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시작할 때에, 영원한 시간 중에서 하나님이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그때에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요한복음 1장 1절에 나오는 이 태초에 하는 말은 헬라어로 아르케라는 말인데, 이 말은 뭐냐면 그 말씀이 영원 전에 시작도 끝도 없이 영원 전부터 말씀이 존재하고 계신다. Long long ago, 영원 영원 전부터 말씀은 그냥 존재하고 계시니라 하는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 하겠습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으로 시작하면 요한복음은 무엇으로 시작해요? 말씀으로 시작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뭐라고요? 하나님이시니라. 이런 말씀이 허공에 떠도는 그런 소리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말씀은 곧 인격 자체이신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과 하나님은 동일한 거예요. 말씀 자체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란 존재를 사람들은 무슨 우상이나 형상으로 만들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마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소리, 말씀으로 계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인데 그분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시다. 이 하나님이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2절부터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 같이 볼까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여기에 그가 누구였어요? 앞에 말씀을 생각하면 말씀 그분 자체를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지금 사도 요한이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으로 계시는 삼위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말씀으로 계셨다. 그 말씀이 바로 창조주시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데 여기에 그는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태초에 영원 전부터 하나님으로 함께 계셨다. 그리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것이 되었으니 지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천지 창조 온 우주 만물이 바로 예수님 함께 하나님이 함께 창조하셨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여기 그 안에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지만 동시에 태초에 말씀으로 계신 분이다. 이 얘기 표현되는 거예요. 그 말씀 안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생명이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말씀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록된 말씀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이 기록된 말씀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 기록된 말씀이 곧 나를 가리켜 하신 말씀이라고 예수님 한 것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왜 이 얘기를 하냐 하면 이 당시에 이 요한복음이 기록된 당시에 사람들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온 예수님을 단지 선지자나 어떤 뭐 예언자 정도로 생각하지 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단 말이야. 지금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인간의 몸을 입고 온 그런 병약한 인생, 또 사회혁명가, 사회봉기가, 세상 속에서 남을 위해서 희생하신 분, 구세주, 이런 정도로 생각하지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영원 전부터 계셨던 말씀이시다. 그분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로서는 생각 안 하고 안 믿는단 말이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있어요. 예수님은 그냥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분, 하나님의 아들, 그러니까 우리 대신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나 선지자나 구세주 정도로 생각하지 그 예수가 하나님이란 사실을 안 믿는다. 왜? 사람들 그 생각하는데 예수는 뭐예요? 성자 하나님이시다. 성자 하나님. 이런 성자 하나님이라 하니까 아, 성부 하나님보다 급이 낮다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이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아들이신 하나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그런 뭐 급이 낮고는 아버지는 크고 아들은 작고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동일합니다. 그러나 칭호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그렇게 나누어 별칭으로 부를 뿐이지 그의 권능과 능력과 모든 것 동등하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함께 하셨고 영원 전부터 말씀으로 성부, 성자, 성령으로 계신 하나님, 이 삼위일체에 대한 이 하나님에 대한 이 성경적 이해를 하지 못하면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단이 많이 나와요. 지금도 여러분 잘 이해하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 그분 안에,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다. 이 생명은 누구의 빛이라고요? 사람들의 빛이다야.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생명의 빛이다. 근데 5절 같이 읽어볼까요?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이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비추고 있지만 죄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있는 인생들은 예수님을 발견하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 가운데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건 뭐냐면 예수님은 말씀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입니다. 예수님은 곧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비치는 생명의 빛이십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면서 요한복음은 그렇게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저 내 필요할 때만 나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예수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영원 전부터 말씀으로 계셨고 하나님으로 계셨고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오늘 나에게 생명의 빛을 비춰주시고 나에게 찾아오신 그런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확신하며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에 그 예수님을 모실 때 내 안에 뭐가 있어요? 생명의 빛이 있습니다. 이 빛이 나로 하여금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고 생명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만들어 갑니다 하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이 말씀들을 확실하게 믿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이신 예수님, 나에게 찾아와 주세요. 예수님은 나에게 창조주가 되시고 나에게 하나님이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생명의 빛이십니다. 그 생명의 빛으로 말미암아 내 영혼이 살았고 또한 살아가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령과 선포합니다. 1. 나는 주님의 은혜로 모든 일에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오늘부터 다른 사람을 비난 원망하거나 비판 판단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다음으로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교만은 독약이다. 그 어떤 경우에도 감사합니다. 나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아멘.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